세계에서 가장 신비로운 섬은 어디일까요? 10위는 그리스의 마운트 아토스로 미스테리한 분위기의 섬입니다. 9위는 원시림과 바다새가 유명한 남대서양의 고프섬입니다. 8위는 멕시코의 소코로 섬입니다. 해양 생물 다양성이 풍부하고 다이빙하기에 매력적인 곳입니다. 7위는 야생화로 유명한 스코틀랜드의 스카이 섬입니다. 6위는 고양이 섬으로 유명한 일본의 타시로 섬입니다. 5위는 네덜란드령의 사바 섬입니다. 가파로운 산세와 신비로운 해저 생태계로 유명한 작은 섬입니다. 4위는 남태평양의 팔라우 섬입니다. 신들의 바다 정원이라 불리는 청정 휴양지이자 다이빙의 천국입니다. 3위는 프랑스령의 크로제 제도입니다. 적도 근처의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하는 아름다운 섬입니다. 2위는 예멘의 소코트라 섬입니다. 독특한 식물상과 풍경으로 유명하며 세계적으로 희귀한 식물들이 자생합니다. 1위는 칠레 서쪽의 남태평양에 위치한 이스터 섬입니다. 모아이 석상 유적의 널리 알려진 섬으로 커다란 땅을 의미하는 라파누이라고도 부릅니다.